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미국의 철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이런 말을 했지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결국 생각이 만들어내는 결과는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잠언 23장 7절에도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이라고 했습니다. 즉 마음의 생각이 어떤 한 인생의 정체성과 그의 미래의 모습까지를 결정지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도 그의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에 사로잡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처럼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은 그 사람의 운명, 그 사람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잘 다스리고 조절할 필요가 있지요. 같은 국가를 섬기면서도 국민들은 좌파와 우파로 나뉩니다. 한 교회를 섬기면서도 교회에 대한 호불호가 나뉘지요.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한 하나님을 섬기고 같은 성경책을 보고 있으면서도 주 예수님에 대한 신앙 노선이 다 다릅니다. 이런 현상은 더 나아가 마지막 때의 주제들에 대한 생각도 마찬가지이지요. 휴거가 있다 없다로 시작해서 휴거가 환란 전이다, 환란 중이다, 환란 후다, 7년 환란이 있다 없다, 천년왕국이 상징이다 실제다, 마지막 때는 교회 공동체에 속해서 신앙생활해야 한다, 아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나와 소그룹으로 모여야 한다. 과연 누구의 생각이 옳고 누구의 생각이 잘못된 것일까요? 저는 이 주제에 대한 힌트를 묵상 중에 예레미야 6장 19절에서 찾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활동할 당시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된 곳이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멸망을 당하였고 남왕국 유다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바벨론에 의한 멸망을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은 당시 예루살렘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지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 한 명이 제대로 없었던 남왕국 수도인 예루살렘. 예레미야 6장은 구체적으로 남왕국 유다가 멸망을 당하게 되는 이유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멸망으로 가는 이유는 예레미야 6장 10절에 귀가 할례를 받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함이며 13절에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림 때문입니다. 심지어 선지자와 제사장들도 다 거짓을 행하던 시대였죠. 또한 15절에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을 행하고도 조금 더 부끄러워하지 아니함 때문이며 17절에 파수꾼을 보냈지만 그것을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다른 번역본들을 보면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는 문장이 이것이 그들의 계획이나 책략의 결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남왕국 유다에게 멸망이 예정되고 선포된 것은 그들이 평소 생각하며 계획한 것들의 결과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를 못하는 말씀에 대한 무지, 남녀노소는 물론이고 종교 지도자들의 탐욕과 거짓, 하나님 앞에서 행해지는 가증한 일들, 파수꾼의 소리에 귀를 닫아버리는 그들에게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에도 우리의 인생들은 예레미야 시대와 같은 생각의 열매와 결과를 맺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마지막 때의 주제들에 대하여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을까요? 생각을 담당하는 우리의 뇌는 시간적으로 먼저 제시된 자극이 나중에 제시된 자극의 처리와 과정에 무의식적으로 큰 영향을 줍니다. 마치 열을 맞추어 성냥개비를 세우고 첫 번째 성냥에 불을 붙이면 순차적으로 점화되는 이치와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맨 처음 접하는 정보나 지식을 통하여 그 다음에 말이나 행동으로 점화됩니다. 이를 통해 볼 때 마지막 때 각 주장들에 대해서도 자신이 처음으로 접한 정보와 지식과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 이루어진 것들인 경우가 많지요. 첫 경험이 그 사람의 현재, 미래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경험한 방언과 환난전 휴거, 미혹의 경험들도 비슷한 이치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쪽으로 각각 4대째 모태신앙인 저는 중학교 2학년 여름 수련회 마지막 날 통성 기도회 때 방언을 받았습니다. 당시의 방언은 저희 의지적으로 나온 것이라기보다는 깊은 회개와 눈물을 통해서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셨습니다. 중도에 약간의 방황을 거쳐 방언이 잠시 소멸되기도 하였지만 목회자로 소명을 받고 기도원에 있을 때 다시 방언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통성기도나 개인 기도 시간에는 방언을 자주 사용하는데 깊은 기도로 나아가면 주님이 주시는 심오한 은혜가 있습니다. 이런 경험으로 저는 각종 이론과 성경 구절들을 내세워 오늘날 방언이 가짜다라는 주장을 하는 목회자나 학자들을 보면 본능적으로 멀리하게 됩니다. 휴거도 중학교 때 간헐적으로 부흥회에 참석하면서 즐겨 부르던 손양원 목사님이 주님 고대가를 찬양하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그대로 믿어졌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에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맘, 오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환난전 휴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의 신학교를 거쳐 선교 박사학위를 취득하기까지 14년을 공부했지만 교단신학이나 환란 통과설, 무천년설 등에 조금도 영향받지 않았습니다. 2010년 선교지에서 휴거꿈 이후로 10여 개의 꾼 꿈들 역시 모두 다 환난전 휴거와 관련된 꿈들입니다. 이런 이유로 갖가지 이유를 들어 환란 통과설이나 환란 후 휴거를 주장하는 이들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또한 저는 거짓과 미혹을 많이 경계합니다. 친지 중에는 1992년 다미선교에 빠져 신앙과 가정생활에 큰 위기를 겪은 일을 보았고, 교육전도사 시절에는 함께 사역하던 여전도사가 제가 사역을 그만두고 나왔을 때 일부 성도들을 미혹하여 신천지로 데리고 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선교지에서는 신아무개 여목사가 이끄는 은혜로 교회의 많은 신도들이 자신의 전재산을 그곳에 헌납하고 가족과 생이별하면서 노예처럼 지내는 장면도 목격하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날짜를 수시로 예언한다든지 미혹의 가르침으로 대책도 없이 특정 공동체에서 나와야 한다든지 어디로 가야 한다든지 하는 방구석에 외치는 자들을 심히도 경계합니다. 그것을 따라서 행동하는 이들의 결과가 결코 좋지 않은 경우를 지금도 자주 목격하기 때문입니다. 굳이 제가 이렇게 개인 경험을 나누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이라는 것이 먼저 제시된 어떤 정보나 경험 등에 의하여 고착화되어지는 경향이 대단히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속한 온 오프라인 공동체에서 교제하고 있는 이들도 바로 이와 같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얻은 정보나 지식과 경험에 의해 자기 나름대로 고착화된 행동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적으로 대면해 보면 참으로 독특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지요. 이런 점에서 보면 다른 복음을 전하고 곁길로 행하는 이단과 사이비가 아닌 이상 특정인들의 다양한 주장은 이상할 것도 없고 특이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주장을 마치 절대적인 것인 양 따라가는 이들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예레미야 6장 19절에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는 말씀처럼 남왕국 유다의 멸망의 원인이 그들이 평소 생각하고 계획하며 행했던 결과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교회 내외에서 또는 작금의 미디어 시대에 온라인에서 보고 듣고 따라가는 많은 것들의 결과들도 곧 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뿌린 대로 거두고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 결과가 누군가는 현재의 삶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을 것이며 최종적인 결과는 우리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리고 최후 심판 때 앞에서 명확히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마지막의 끝자락에서 어떤 것을 보고 듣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무쪼록 여러분이 가지고 있고 경험하고 있으며 그리고 자유의지를 통하여 선택하는 것들이 좋은 열매의 결과를 맺는 선한 생각의 결과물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